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메나튜브입니다. 오늘은 어
오늘은, 오늘은, 오늘은 그 뭐지? 슬라임에 있는 그 뭐지? 그 뭐지? 하이픽셀 뭐 어쩌고저쩌고 새드를 해볼 건데요. 오늘, 오늘 게스트 매- 빈짱님과 함께 해볼 거예요. 광고 시간이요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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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사줘 내 사줘. 이거 오늘은 게스트 빈짱님이 아닌 고정 멤버 빈짱님이랑 할 거고요. 어
뭐요? 빈짱님이 아닌 고정 멤버 빈짱, 그 무슨 말이야?
아니 게스트가 아니라 고정 멤버.
아, 고정 멤버.
오늘
매나님도 저- <laughs> 지금까지 나가고 게스트는
아 오늘은 여기 아, 여기 이 하이픽셀 운영자 스킨 게임인 하이픽셀 아니야 아니야 이거 하이픽셀 운영자 스킨이야.
닌자 스킨, 닌자 스킨, 닌자 스킨. 아니야, 그러니까 닌자 스킨이잖아. 닌자, 닌자 침대 있잖아.
원래 닌자인가?
그러니까 닌자 스킨이지.
<laughs> 뭐 닌, 닌자 스킨 같지만 일단 이 게임 해볼 건데요.
당연히 닌자 스킨.
오늘 딱히 게스트 한 분이고요. 게스트 고정 멤버 한 분이고요. 그럼 한번 가도록 하자. 오케이, 자 들어왔고요.
님, 님 그거 옵티파인 모드 추천임.
아, 오케이 오케이 된 것 같아.
옵티파인 모드 짱 좀.
자 여러분, 아 나 이거 texture pack 때문에,
오케이, 나 일 위. 그건 나, 나 texture pack 있는데?
아 이거 texture pack 자꾸 안 받, 받아야 돼갖고 게임 시작한지도 몰랐어.
나 어쩌 이거 texture pack, 어, texture pack, 오케이, 일 위. 오케이. 아, 나 뭐야.
아 나 지금 망했어.
오케이, 나 이 위다. 이인가?
아 여러분 지금 제가 texture pack 때문에 너무 늦게 시작했어요.
몰라.
그래가지고 지금 점수가 많이 낮은 상태인데 다음, 부, 다음 판부터 제대로 하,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 빈짱님 실패하셨네. 아싸 일 위.
괜찮아. 할 수 있어. 내가 일 위야, 지금. 나 삼 위. 아, 삼. 아, 이거 맞다! 이거!
아이고 이거 경험치병 조금만 해도 됩니다.
아, 전 못 잘랐다.
아 나도 못했다.
아, 모자라! 아.
여러분, 이거 그냥 이거 슬라임 어차피 많이 싸도 상관이 없어요. 일 인 안 고르기 때문에 이거는 요 점수가 높은 사람이 이기는 게임입니다. 옆에 지금 보이시죠?
이게 나 일 위다.
아, 나 이거 못하는데.
어.
여러분, 이거 티엔티 떨어지는 거에서 피해야 돼요.
어, 어. 어, 어, 씨, 오, 씨. 나 반피야. 아, 지금 반피야. 오케이, 일 위.
오케이. 아, 남. 어머. 아, 뭐야, 나. 지금 minecart 탔고.
<laughs>
화염저, 화염저.
잠시만.
오케이, 삼 위.
어.
자, 이렇게 이 위.
오케이, 나 이 등.
이렇게 뜨고요.
일 등, 일 등.
자, 이제 두 번째 판 가도록 하죠. 썼고요. 두 번째 판이고요. 이번에도 자꾸 멈추네요.
왜, 쟤네 커플이야?
지금 멈췄어요. 여러분, 이거 지금 멈춰갖고요.
나 삼 위다. 삼 위. 이 위, 나 이 위네?
여러분, 이거 지금 계속 멈추기 때문에 지금 문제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.
어...
컴퓨터가.
컴퓨터. 좋은 걸 있어야 유튜브를 하게 때문, 임, 니, 오케이. 예, 예. 예. 오케이, 일 위! 역시 파쿠르 일은 일 위.
아, 나.
그만. 아, 어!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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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리가리 까드로! 어! 음, 아, 메나님 아직, 오, 메나님 죽었네요.
네, 살아있었고요. 이거 아주 조금만 이체해도 됩니다.
오케이. 이, 삼 위. 어, 이렇게 안 돼? 아, 게임이 실패했대. 삼 위.
이렇게 하고.
오케이. 일 위, 이 위.
이.
<laughs>
자, 이거 제가 좀 많이 못하는 거죠?
저도요? 저도 맞죠?
오케이, 이 위.
아, 아파. 오케이, 이 위.
오케이. 어, 이건 그냥 점수 다 일 점씩 주는 거예요, 이런 맵은. 내도 차원문, 내도 차원문! 오케이, 일 위 했습니다.
오케이, 나 이 위다.
자, 뭐 이제 막판 가도록 하죠.
일 위. 플러스. 일, 이 나이스.
이거 자꾸 시작할 때마다 멈춰요. 왜죠?
오케이.
이거 자꾸 멈추는데 이거 지금 컴퓨터 많이 문제가 생겼나봐요.
아, 나 사 위다.
아, 자꾸 이거 계속 멈추네요, 지금. 짜증나게도.
오케이, 일 위. 다 일 점 뒤 죽는 거죠?
저분 지금 뭐 하시는 거지? 내도 차원문!
오케이, 일 위.
어, 뭐야? 왜 안 쳐져? 여러분, 어쩔 수 없네요.
나이스. 나이스. 음.
오케이.
오케이. 이 위.
여러분, 이 판이 막판입니다. 아, 진짜. 사람들 때문에 자꾸 막혀요, 여기.
오케이. 삼 위. 매나 때려, 매나 때려.
오케이, 삼 위.
때려, 때려.
아, 죽었어요.
어?
아.
어? 아니,
아이고, 빈장님.
아,
아, 아쉽게도. 자, 여러분, 어, 제가 많이 즐겨봤는데, 어, 지금 제 컴퓨터에 문제인 건지 모르겠고요. 아무튼, <clears throat> 다음에도 즐거운 게임 뵙도록 하죠. 안녕.
난 일, 이, 삼 위로 다 했다.
네. <laughs>